구 분 남았거든. 가능하지?
가가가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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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구 분 구 분 구 분 빨리 빨리. 빨리 빨리. 야 빨리. 빨리. 구 분 남았어 구 분 남았어 빨리 빨리.
버스 버스 육 분 남았어. 육 분 남았어.
소 소세지. 가자! 가자! 가자!
이번 정류소 새땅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다음 마을회관 앞입니다.
어.
차 많은 걸로 봐서 마트 열리긴 한 것 같아.
다행이다 다행이다.
어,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.
나이스. 문 닫혔다고? 아니 가봐.
아니, 아 반대네. 맞네.
아 반대지? 아 놀래라. 이렇게 이렇게 뭐야 신기하다. <laughs> 이거 한 개 사야 됐다. 이거 이거 한 개 넣어야 됐다고? 그럼 애들 반응이 어떨지? <laughs>
여기서 이런 것만 사고 편의점 가서 또 사고 사야 될 것 같아.
이건 뭐야?
아, 야, 없애.
음, 야 이거 사자. 야 이거 사자 이거. 이거 한 개만 사자.
야, 참아라. 그러면 오만 육천 원 계산할게요.
하, 오. 야, 여기 진짜 마트다.
구 분 남았거든. 가능하지?
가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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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구 분 구 분 구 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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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구 분 남았어 구 분 남았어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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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야 빨리 빨리. 야 우선 뭐야 우선 뭐야.
야, 뭐 네 개를 살까?
어 사자. 물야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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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 물 물 물 필요하지 않아? 우리 물 필요 없어?
화장실 몰라 해.
화장실 그래 화장실 물 먹으면 돼.
저 아리수야, 아리수.
어 그래야겠다 그래야 되겠다. 국물 라면 아무거나 사자.
야, 잠깐만.
내가 줄게.
야, 쌈, 쌈장이 없어.
쌈 사 사러 빨리 그거 하자. 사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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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자. 여기 있다 있다 여기 여기 줄에 있다 여기 줄에 있다. 찾았다 찾았다. 가자 가자 가자. 됐어 됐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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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소세지. 야 이거 개 이쁘다. 소세지.
소시지 어디 있는지 물어보면 되지. 버스 버스 육 분 남았어. 육 분 남았어.
소, 소세지. 소세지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? 아 저쪽이요? 가자. 예예. 소, 소세지 여기 있다는데? 여기? 어 찾았다 찾았다. 구, 구형 소세지.
이거 어때?
어, 괜찮다 괜찮다.
여기 내게 왜 여기 있냐? 빨리 빨리 빨리.
야, 뛰어들어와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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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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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결제했어?
결제했어. 어디서 타야 돼?
회사 타야 돼.
어디서 타야 돼?
아이, 동선도 안 짜고 뭐 하는 거지?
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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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조심해 조심해! 할 수 있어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할 수 있다! 빨리 뛰어! 와 성공했어 성공했어! 야, 내려놔 내려놔. 아, 아, 와.
어, 저거다 저거다 저거.
야, 야, 야. 안녕하세요. 땀입니다 땀. 이제 이제 진, 진짜 산이다 산.
김치가 없어. 나, 상, 나 상추 안 먹고 김치만 먹는데.
김치가 메인인데.
이제 학생들은 끝까지 가는 거지?
아, 네.
네, 맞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아, 김치를 구하자. 그 옆, 옆, 옆방 분께서.
그럼 너가 구하.
어, 내가 내가 말할게. 안녕하세요. 아프리카 비제이인데요. <laughs> 김치가 들어왔어요. 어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전운전 하십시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됐다.
없잖아 이제. 아, 김치 맞다.
김치 이거 마트인데? 가보자, 가자, 가자. 우리 우리가 먼저 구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혹시 김치 있나요? 어? 아니 좀 쟤들 불러봐.
전화할까?
전화하자. 아니 바로 앞에 마트가 있는데. 강아지다. 폭죽도 있네? 이거 이따 잘 때 애들한테 쏘면 재밌겠다. 핑크봉. 어? 어? 야, 야야야, 야, 김치 샀어? 바로 마, 마트 여기 있어 마트.
많어 많어 많지?
아, 애초에 저기
어?
많어
이
마트를 갈 이유가 없었네.
많어.
정도면 괜찮은데?
어, 많어.
생각해보니까.
라면도 있고 다 있어가지고.
뭐야?
픽업 맞는데?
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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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픽업 왔어, 픽업 왔어.
픽업 맞는데?
야, 픽업 왔는데?
아니, 아니, 픽, 아, 픽업 전화 안 했어.
야, 너 진짜야?
왔어.
진짜야?
우리 올라가려고 그랬는데 반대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제 친구예요. 아, 근데 이 친구 진짜 정말 귀여워요. 여자한테 많거든요. 사랑해요. 야, 야, 네 맞습니다. 안녕하세요. 도로가 꼬불꼬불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그 부금 틀어야지. 아, 따라다란딴 따라다란따란 따란 따라다란딴.
야, 오랜만. 어.
와, 뭐야?
야, 바닥 개까지.
야, 아늑하다.
나 위에 올려놓고.
야, 뭐야 여기 핑크. <laughs> 야, 뭐냐?
야, 여기가 더 좋다 일 층보다. 아이고.
가자! 이 세 명에서 혼자 가위바위보에서 고르자. 뭘? 청소할 사람.
나 진거입니다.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. 아!